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아, 혹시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아세요? 네, 이곳이요, 바로 충남 태안군의 자랑, 태안 팔 경 가운데 하나인 이경, 바로 안흥진성입니다. 자, 이 안흥진성은 말이죠, 정말 귀중한 역사와 빼어난 경관을 인정받아가지고 이천이십 년 국가사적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아, 이만큼이나 중요하고 아름다운 문화유산 맞죠? 근데 왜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는지, 어허, 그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이곳 안흥진성이 위치한 안흥진은요, 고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정말 오랜 기간 해로교통의 중심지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자, 조선왕조실록 스물일곱 건, 승정원 일기 백십이 건, 비변사 등록 백사십육 건 등 정말 중요 기록 유산은 물론이고요, 이순신 장군, 네, 이순신 장군의 그 이충무공 전서에도요 언급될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위상을 자랑했던 곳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안흥진성, 이게 처음 만들어진 거 언제인 것 같으세요? 바로 천오백팔십삼 년. 가만히 있어봐. 좀 계산해 보면은 사백 살이 넘은 정말 네, 나이 지긋한 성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겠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한번 문제 한번 드릴게요. 자, 이 안흥진성은 대체 왜 오래전부터 이렇게 세웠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바다에 있어요. 오래됐어요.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리적 중요성입니다. 이 안흥진은요, 지방에서 이 조세를 바치기 위해서 서울로 가는 배가 반드시 들러야 되는 필수 길목이었습니다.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필요한 세금, 세금을 지켜준 곳이 바로 이곳 안흥진성이었던 것이죠. 자, 두 번째, 군사적 중요성입니다. 자, 이곳 안흥진은요, 해양 방어에 특화된 천연의 요새나 다름없었습니다. 아, 특히 임진왜란 이후 이 조선 정부에서도요, 이곳의 군사적 중요성을 확인했거든요. 천육백구 년이었죠. 종삼품 첨사가 관리하는 첨사진으로 승격했고요. 천육백칠십오 년에는요, 국왕에게 직접 보고하는 종이품 방어사의 지역인 방어영으로 그 지위가 올라갑니다. 자, 이 설명을 듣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안흥진성이 직접 보고 싶어서 좀 근질근질하지 않으신가요? 아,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근사하고 너무 멋지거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안흥진성 곳곳을 한번 둘러보시죠.
우리가 처음으로 둘러볼 곳은요, 태국사라는 절입니다. 아니, 성 둘러본다더니 왜 갑자기 절에 왔냐고요? 아, 이곳은요, 안흥진성의 또 하나의 가족이라고나 할까요? 오랜 역사를 함께 온 만큼 안흥진성과 하나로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입니다. 아, 처음에 이곳 태국사는요, 배들의 무사 항해를 기원하던 곳이었습니다. 아, 특히 이곳을 지나는 사절단이 출항전과 후로 이곳에 들러서 우리 무사히 돌봐주십시오 라면서 무사항해를 기원했다고 합니다. 호서에 돌아다니지 않은 곳이 없는데 안흥의 제승루가 제일이라네. 제가 지금 이게, 어, 가고 있는 곳, 이곳이 바로 제승루가 있었던 지금 터입니다. 터. 뭐 지금은 뭐 이렇게 터만 남아있지만, 아, 태안군 관계자분들의 그 노력 덕분으로요, 어, 곧 복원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하루빨리 호서 제일 제승루의 모습을 볼 수 있길 간곡히 소망합니다. 오. 자, 제가 지금 있는 곳은요, 바로 안흥진성의 북문입니다. 북문. 자, 여러분, 이 안흥진성의 길이 어, 굉장히 크거든요. 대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상상되세요? 바로 천칠백구십팔 미터나 됩니다. 자, 이 안흥진성은요, 조선시대 삼 대 수군 방어영 가운데 한 곳이었는데요. 방어영. 이 방어영은요, 이 조선의 국방체계 안에서도 손꼽히는 아주 중요한 공간에만 설치되었습니다. 몇 개 있냐고요? 수군 방어영은요, 전국에 딱 세 개밖에 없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곳 안흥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흥진성에 대한 이야기 가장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곳이 저 앞에 있는 남문인데요. 근데 이렇게 가는 길에 아, 이거 동문을 거쳐야 되거든요. 아, 근데 동문이 바로 제 뒤에 바로 있거든요. 바로 있는데, 아, 이 동문을 포함한 이 안흥진성 일부가요, 지금 보이죠? 경고, 경고. 예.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묶여 있어가지고 촬영이 어렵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못 보여드려요. 죄송해요. 네. 이 안흥진성의 이 주출입구였던 이 동문은요, 바람이 아주 솔솔 잘 들어오는 그 바람골로도 불렸다 그래요. 아, 이건 마을 어르신들이 아주 더운 여름 피서를 즐겼던 그런 핫플레이스였다고 합니다. <laughs> 아, 근데 오십 년 가까이 이제는 주민과 관광객 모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곳이 된 것이죠. 아, 현재 태안군청이 이 안흥진성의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를 위해 여러 방면으로 애쓰고 있대요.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해제되면요, 이 지역의 아름다운 광경, 동문 너머가 너무 예쁘대요. 예, 이거 볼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요, 오랫동안 방치된 이 동문 일대를 더 잘 조사하고 복원할 수 있겠죠. 영상 보신 여러분들 제발 많은 관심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집들이 지금 보이시죠? 여기 지금 성 안에 분지처럼 이렇게 들어와 있는 그런 형태의 집들이 있는데 많지는 않고요. 한 이십에서 한 삼십 가구 정도? 뭐 요 정도로 있다고 하는데, 사실 천팔백오십 년대 기록을 보면요, 지금보다 한 세네 배 정도, 그래서 한 팔십에서 구십 가구 정도의 그런 규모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 많이 오잖아요. 비 많이 오면 우산 필요한데 이곳 주민들은 우산이 필요 없을 때요. 워낙 집들이 많아가지고 처마가 다 이어져 있어가지고 그냥 가면 됐다고 합니다. 와. 자, 여기가 지금 남문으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제가 한번 드-, 들어가 볼게요. 여기요, view 맛집이에요. view 맛집. 바로 안흥진성 view! 우와! <laughs> 이야, 좋다. 와, 와, 진짜. 와, view가 뭐 끝내줍니다. 아주 너무 멋있어요. 아, 수영만 잘하면 바다에 뛰어들고 싶다. <laughs> 자, 그런데 이 view뿐만 아니고요. 자, 이곳은요, 남서북면이 이렇게 바다에 접해 있어가지고 조선시대 왜구의 침입을 막는 그런 역할도 했죠. 아, 뿐만 아니고요, 한양과 그 강화도를 안정적으로 방어하는 역할도 맡았습니다. 성이 지어진 연도와 배경, 완공 시기를 정확히 알 수 있는 흔치 않은 군사 목적의 유적이기도 합니다. 자, 어디 한번 찾아볼까나. 툭 튀어나와 있어. 툭 튀어나와 있어. 여기 기록 있어요 라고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 이야, 너무 잘, 와, 대박. 안흥진성은요, 기록상으로는 천육백오십오 년에 축성됐다고 나오긴 해요. 근데 실제로는 천오백팔십삼 년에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지금 이 돌에 무슨 글씨가 쓰여 있습니다. 자, 이런 돌들을요, 각자 성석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각자 글자를 새겨 넣었다는 이야기죠. 이 안흥진성을 축조할 때 공사를 담당한 사람들의 그 이름, 직책, 담당 지역, 이런 걸 지금 새겨둔 돌입니다. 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각자 성석에는요, 만력 십일 년 계미윤 이월 결, 결성감독 전내금위 이팽조, 그 다음에 병리 오엑스이다 라는 글자가 지금 이렇게 아주 아주 또렷하게 쓰여 있어요. 자, 여기서 이 만력, 이 만력은요, 명나라 신종이라는 왕의 연호입니다. 신종 십일 년이면 천오백팔십삼 년이거든요. 조선을 치면 선조 십육 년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그때 안흥진성이 축성되었다라는 걸 이 돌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안흥진성 안에 축성에 관한 그 기록이 담긴 이런 돌들, 이런 돌들이 한 열 개 정도가 그대로 유지됐다고 합니다. 이게 올라오시다 보면 보여요.
아니 근데 다른 데는 이런 걸 찾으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근데 여기는요, 지금 이런 돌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복원을 좀 해주세요. 라고 지금 손을 들고 있는 것 같아. 이거 복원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에? 해야지. <laughs> 안흥진성은 천팔백구십오 년 지방군제 개편과 함께 군사시설로서의 기능을 잃게 되죠. 아, 이후 안흥진성 자재의 상당수가요, 다른 곳 보수하는 데 쓰였다고 합니다. 뭐 주변 바닷물을 막는 데도 사용됐고요. 또 천구백일 년이었죠. 태안읍성, 그 태안읍성 안에 건물을 복원하는 데에도 쓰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시간이 흘러 천구백칠십육 년 이곳에요, 국방과학연구소 안흥시험장이 들어섭니다. 이렇게 되니까 보존과 보수가 더 어려워졌겠죠. 안흥진성 성벽 가운데 거의 절반이요, 철책에 가로막혀가지고 일반인의 접근이 차단됐기 때문입니다. 원형으로 이어진 천칠백구십팔 미터의 성벽 가운데요, 아, 주 출입구인 동문과 주변 칠백칠십칠 미터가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뭐 군사시설로 출입이 제한된 탓에요, 보수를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현재 많은 부분이 훼손될 위기라고 하죠. 아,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방치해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안흥진성 나이가요, 벌써 사백사십 살이 됐습니다. 오래된 만큼 보수와 정비가 반드시 필요한 때입니다. 아, 여기 이곳은요, 아, 육모정이라는 정자입니다. 안흥항을 드나드는 관광객과 주민들의 편안한 쉼터 역할을 하는 곳인데요. 자, 여기 이곳 육모정에는요, 중요한 비석이 이렇게 지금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특히, 어, 저는 이 영세불망비가 눈에 들어옵니다. 영세불망, 이 뜻은요, 오래도록 잊지 않고 기억한다 라는 뜻이죠. 누군가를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말인데요. 원래 이 안흥 바다에는요, 아, 먹고 싶다. 전복. <laughs> 전복이 정말 많이 났다 그럽니다. 아, 그래서 이 안흥에서 잡은 전복 같은 해산물을 쭉 어떻게 하겠어요? 왕한테 진상해야죠. 네. 어, 해마다. 그런데 그 양이 증가하는 바람에 어민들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되었대요. 아, 당시 이를 알게 되었던 그 첨사 가행관하고 영의정 김좌근이 노력 끝에 진상품 탕감을 이끌어냅니다. 아, 훗날 이를 감사하게 여긴 이 안흥첨사 가중영이 영의정 김좌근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비석, 이게 바로 영세 불망비입니다.
현재 이 안흥진성은요, 군사보호시설의 점유 비율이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군사시설 그 보호구역 안에 있는 안흥진성의 그 성벽 훼손 상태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꼭 하루속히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가 되어가지고 이 안흥진성의 그 보수 정비가 좀 이루어지고 또 이 문화적 가치가 널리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문화유산인 안흥진성의 가치를 살리기 위해서 뭐 마을 주민들, 태안군청 관계자분들 정말 많은 노력 기울여 오셨고요. 또 현재도 엄청난 노력하고 계시거든요. 이제라도 많은 분들이 직접 이곳 안흥진성을 찾아오셔가지고 역사적 가치뿐만 아니고요, 이 멋진 경관을 좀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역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곳을 보호하고 복구하고자 하는 분들의 그런 정성과 진심을 아, 정말 그냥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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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낀 그런 하루였습니다. 몇 년 뒤 더 아름다워져 있을 머지않아 태안의 가치 있는 명소가 될 안흥진성을 보시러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이지가이 큰별쌤 최태성이었습니다.